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편안하고 좋은 하루 보내셨죠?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 한 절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아멘. 어느 이 독일의 어떤 그 수도원에 그 무대 체질이 아닌 한 수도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수도사는 늘 이렇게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이렇게 무대에서 자기가 남 앞에서 뭐 설교를 한다든지 그런 거에 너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수도원에는 항상 그 수도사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 설교 테스트를 합니다. 근데 너무나 이제 자신이 없잖아요. 자기는 그 남 앞에 서서 하는 걸 정말 하고 싶지 않으니까 이 수도사가 그 수도원장을 찾아가서 나는 제발 설교 테스트에서 좀 빼달라고 이제 그렇게 부탁을 해요. 그런데도 이 원장은 수도사들을 다 훈련시켜야 되니까 안 된다고, 그래서 그냥 설교를 시킵니다. 난생 처음으로 이 수도사가 이제 무대에 올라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다 쳐다보고 있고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사실. 그래서 이 수도사가 어쨌든 올라왔으니까 말은 해야 되는데 뭐라고 <laughs> 얘기하냐면, 형제들이여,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릴지 아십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앉아있는 사람들이 이 수도사가 무슨 말을 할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다 모르겠다는 이런 이제 고개를 절레절레 모르겠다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겠죠. 그랬더니 수도사, 수도사가 하는 말이, 저도 제가 무슨 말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열심히 사시기 바랍니다. 이러고는 이제 강대상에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도원 원장이 얼마나 기가 막혀요. 설교를 기껏 하라고 올려놨더니 그렇게 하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날 다시 이제 설교를 하라고 또 시켜요. 그래서 다시 이제 설교를 하려고 또 올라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또 자기를 주목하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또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도 이제 뭐라 그러냐면 또 형제들이여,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릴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어제 이제 봤잖아요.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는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어제 이제 그, 그렇게 똑같은 행동을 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알겠다고 이제 고개를 끄덕끄덕 한 거예요. <laughs> 그랬더니 이번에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아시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다 아시는데 제가 굳이 무슨 설교를 하겠습니까? 아시는 대로 실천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하고 이제 이 사람이 강대상에서 또 내려온 거예요. 또 화가 난 수도원장이 다음날 또 시킵니다. 그래서 또 이제 무대에 올라갔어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똑같은 질문을 하는 거죠. 형제들이여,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릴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는 반절은 알았다는 그런 표현을 하고 반절은 모른다는 그런 표현을 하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아는 분이 모르는 분에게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이 설교, 아는 분이 모르는 분에게 가르쳐 주라고 한 이 말이 이 수도원에서 유명한 설교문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얘기를 보면서, 이 얘기를 보면서 저는 그 빌립이 생각이 났습니다. 빌립은 아시는 대로 뭐 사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 그냥 제자도 아니고 그냥 지금으로 말하면 어떤 평신도 그냥 성도였던 사람이에요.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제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이 다 그 사울이 막 박해하고 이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헬라파 그리스도, 히브리파 그리스도인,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는데 헬라파, 왜냐하면 이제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제 핍박이 가해지면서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이 다 흩어지게 됐는데 그 중에 왜 우리가 앞서서 묵상 시간에 한번 스데반 봤죠. 그때 일곱 명의 집사가 세워졌을 때 그때 스데반도 세워지고 오늘 그 빌립도 세워지는 그중 한 인물입니다. 빌립은 헬라파 유대인이고 굉장히 능력도 있고요. 복음에 대한 뜨거운 그런 열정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빌립에게 성령, 이때는 굉장히 성령이 강권, 강권적으로 임했다고 했잖아요. 성령이 임하자 빌립도 이제 사람들에게 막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막 회개하고 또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표적과 기사를 이제 막 행하게 되죠. 빌립이 그냥 우리 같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근데도 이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자 이런 능력을 행할 수가 있었던 거죠. 빌립이 근데 여러분 이런 일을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죠. 지금 어쩔 수 없이 그 박해로 인해서 흩어져서 막 나가, 나서서 나가다 보니까 핍박으로 이곳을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한 거지, 빌립이 아, 나 복음 전도하는 전도자가 될 거야 이렇게 한 게 아니란 얘기죠. 아까 그 독일의 수도, 수도사하고 잘 접목시켜서 여러분 들어보세요. 빌립은 그냥 어떻게 보면 떠밀려 이렇게 간 겁니다. 그래서 빌립이 간 곳이 어디로 간 거예요? 사마리아로 갔죠. 사마리아에 이 본문에 보면 그 사마리아 성에 아주 큰 기쁨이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마리아는 아시는 대로 거의 뭐 천년간 좌절, 절망, 흑암, 한 맺힌 그런 어떤 슬픔의 땅이고 저주의 땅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이 왜 그래요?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어, 이렇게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정복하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혼혈, 혈통 그 말살 정책을 시켜버렸죠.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막 피가, 이스라엘 사람들 피가 섞인 거예요. 혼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정말 개, 돼지 취급을 했잖아요. 사람 취급 안 했단 말이에요. 피가 섞였다는 이유로. 그런 곳에 지금 빌립이 사마리아로 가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역시 사마리아도 이제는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렸다고 볼 수 있겠죠. 그곳에서 막 빌립이 성령이 강권적으로 임하니까 거기서 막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막 기사와 어떤 막 기적 이런 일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또 빌립에게 막 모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령이 빌립을 거기서 계속 두게 하지 않고 이번에는 어디로 인도합니까? 광야로 인도하죠. 광야로 인도하는데 거기서 누굴 만나요? 아시는 대로 에디오피아 간다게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를 만나잖아요. 에디오피아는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그 여자가 통치를 했다고 합니다. 에디오피라는 것은 헬라어로 검은 피부를, 피부를 가진 사람들을 뜻한다고 해요. 구약 시대에는 에디오피아를 여러분 뭐라고 불렀어요? 스바라고 불렀죠. 그래서 솔로몬에게 많은 그 전무후무하게 가져온 많은 양들의 보물들을 가져온 스바 여왕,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게 구약 시대에는 에디오피아를 스바로 이제 불렀는데요. 이 그 간다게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이제 막 가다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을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오십삼 장 칠 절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도살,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 말씀을 읽고 있는데 이 내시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유대인들의 전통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읽으면 안 된다고 해요. 꼭 소리내서 낭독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시가 유대 전통에 따라서 지금 이사야서 이 오십삼 장 칠 절의 말씀을 소리내서 지금 읽은 걸 빌립이 들은 거예요. 어쨌든 이 내시 또한 순례자 내시의 그 얼마나 심정이 갈급했게, 갈급한지 여러분 보이, 보이시겠죠. 그래서 이 빌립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고 이 내시에게 세례도 베풀어 주잖아요. 또 여기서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 있는 그 이방인의 이방인 고자, 이 내시가 지금 이방인이고 고자잖아요. 그 저주가 이제 딱 철폐되는 걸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은 그 뭐 이방인, 내시, 고자 뭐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그 법에 이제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여기서 지금 딱 철폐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후로 이 빌립은 이제 아소도로 가서 여러 성을 돌아다니며 이제 복음을 전파하는데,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묵상하고 싶은 건 뭐냐면, 빌립 또한 그냥 평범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빌립에게 성령이 막 임하니까 빌립도 능력을 행사할 수 있고 그랬던 것처럼 아까 그 수도사도 사람들 앞에 너무나 떨리고 두렵지만 그 말, 그 사람이 한 말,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을 가르쳐 주라고 한 그 말이 그 수도원의 유명한 설교문이 됐던 것처럼 하나님은 평범하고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빌립도 하나님을, 빌립을 사용하시면서 빌립에게 어떤 능력을 주시고 그 능력으로 인하여 빌립이 이적과 기사, 많은 것을 행할 수 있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역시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의 어떤 일에 쓰임을 받는 데는 우리가 잘나거나 못나거나 누구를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열심으로 하나님의 어떤 복음을, 복음을 내가 증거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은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을 쓰신, 쓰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 그 아까 수도원의, 수도사의 얘기, 또 오늘 빌립처럼 뭐 이런 사람들이 처음부터 막 훌륭해서 쓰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이제 다, 달리 말하면 우리에게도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고 끈 놓지 마시고, 뭔가 내가 꼭 이게 뭐 복음 증거 이런 거 아니어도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더욱더 열심을 내고 더 성실하게 임한다면 하나님은 꼭 여러분들 쓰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말씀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편안하고 좋은 밤 되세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